이승만 초대 대통령 연보 이렇게 해서 앞에 비춰가지고요. 잘 안 보이시나요? 비춰서 이렇게 쫙 내려오면 1919년 9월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임시대통령 선임, 1920년 상해에서 임시정부 대통령 임무수행. 이쪽 쭉 내려오면요. 황해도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황해도 평산 출생이라고 적혀있네요. 배재학당 입당 입학, 독립협회가 참가한 구국운동 참가. 쭉 내려오면 한성 2019년 한성 감옥에서 임시정부 집행관 총재 추대를 했고요. 한성에서 1899년 1월에는 반정부 제목으로 종신징역형 선고 받고 한성감옥 투옥을 되죠. 1945년 33년간의 망명생활 청산하고 귀국했습니다. 신탁통치 반대하는 국민운동 전개. 1946년도죠. 6월 달에는 남조선 대한민국 대표 민주위원회 의장 선출. 1948년 5월에는 제헌의회 의장으로 또 국회에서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쭉 내려오면요. 이게 이승만 대통령의 이제 모든 연보 내력이 쫙 있고요. 1965년까지 학년 91세로 서거하셨습니다. 지금은 서울국립현충원에 안장됐고요. 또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 망명생활 했던 내용들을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904년 11월에 미국 유학을 떠났고요. 그 떠난 이유를 우리 정강훈 목사님께서 이승만 대통령의 강한 이제 가난 이야기를 할 때 그 내용들이 다 있죠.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1905년 미국 루즈벨트 대통령과 면담하고 한국 독립 유지에 대한 지원을 요청했고요. 1907년에 조지 워싱턴 대학을 졸업했고 하버드 대학 석사과정을 입학했고 1910년에 2월달에 하버드 대학 석사 학위 취득, 7월에 프린스턴 대학 박사 학위 취득했고요. 목사님이 설교하시던 모든 내용들이 여기 다 있네요.
쭉 내려가면 1918년 하와이 한국 기독 학원과 기독교회 창립을 했고, 1919년 4월에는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서재필과 한인 대표자 대회를 개최를 했고요. 쭉 내려오면 1943년 미 루즈벨트 대통령에게 임정이 즉각 승인과 한인 원조 요청을 했고요. 1954년 7월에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미국 국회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연설을 하셨고요. 그렇게 하고 1960년 65월 하와이 또 망명을 하셨네요. 야, 이렇게 목사님께서 설교하던 내용, 모든 내용들이 여기 다 있네요. 유학 시절 사진입니다. 젊었을 때는 참 잘생겼네요. 이게 앞에 이제 그 그림자하고 비춰가지고요. 학사모 쓴 이승만 대통령. 모기가 많아요. 소년, 청년기 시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소년 시절에 이승만 대통령. 아이고, 저기 비춰가지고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이렇게 옆에 이분이 같죠? 이때는 18세, 이때는요, 18세 때부터 서당에서 한학을 공부하던 시절, 오른쪽부터 이승만, 아까 말씀드렸던 오른쪽이죠. 오른쪽부터 이승만, 아버지, 김성고, 친구. 이 오른쪽 이승만이 아니고요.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고 아버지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친구. 여기가 이승만인가 봐요. 이승만 맞네요. 이승만 맞고, 아버지, 이분이 아버지, 그리고 이분이 친구. 예. 따다단. 이때가 이제 우리 목사님이 한성감옥에서 사형선고를 받고 이제 쇠사슬로 이제 묶였던 그 내용이 여기 이 사진에 있네요. 옆에 왼쪽에 있죠. 1903년 종신형을 받고 한성감옥에서 중재 수복을 입고 있는 이승만 왼쪽 이쪽입니다. 예, 이쪽. 네.
이쪽은 이승만과 함께 감옥에서 성경 공부를 하던 감옥 동지들이랍니다. 이쪽부터 세 번째가 이승만, 앞에 어린이들은 아들 봉수랍니다. 아들 봉수. 이렇게 이제 이 다음 코너로 안 넘어가 볼게요. 독립운동한 내용들이 여기 있네요.
뉴욕에서 결혼식을 마쳐야 돼, 저기. 야, 59세 결혼했다.
독립운동. 해외에서 한인 동지들 구합 활동한 독립.
59세에 프란체스카하고 결혼했네. 양 34살이고, 25세 차이 난다?
해외에서 한인 동지를 구합 활발한 독립운동을 했다는 내용들이 여기 다 있어요.
그래도 뭐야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어디 비쳐가지고 제대로 찍지를 못하겠네요. 프란체스카 여사는 34세였다. 당시 대통령께서는 59세. 이렇게 사랑을 나누었군요. 이승만 초대 대통령, 아이고, 여기는 비쳐서 잘 안 보이네요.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 취임. 1945년 8월 15일 해방하고 45년 10월 16일 귀국하고 1948년 7월 24일 초대 대통령 취임을 하시고 8월 15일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했습니다. 여기는 이승만 대통령과 중국에서 귀국한 김구 선생을 미군정 최고사령관 하하지 중장에게 소개 후 기념 촬영했답니다. 자, 여기 김구조 환경 쓴 분이. 이쪽에는 볼까요? 1948년 7월 새로 제정된 헌법 서명을 마친 이승만 대통령, 여기 앉아 계시는 분이죠. 자, 대한민국 대통령 취임 1948년 7월 24일 대한민국 대통령 취임.
여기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선포하는 이승만 대통령 1948년 8월 15일. 예. 그러니까 어제가 8월 15일이니까 어제가 대한민국 정부가 탄생한 날이니까 8월 15일이 대한민국 생일이네요. 한국전쟁과 이승만 대통령. 아, 참 보이지 않네요. 잘. 이게 앞에 나무들 그림과 비춰져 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은 반공을 국시로 한 철저한 반공 지도자였답니다. 아, 보세요. 서울 탈환 기념 행사를 1950년 10월 24일 날 했답니다. 그리고 옆에 사진은 서울을 침공하는 북한 인민군 사진이 옆에 있네요. 옆에는 또 이승만 대통령 평양 입성 시민 환영대회 1950년 10월 20날에 했네요. 평양까지 올라갔는데 아이고 이북까지 접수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는 육군본부 순시를 위해 비행기에 내린 이승만 대통령이 정일근 백선엽 장군의 영접을 받고 있다. 1951년 2월달이네요. 야, 여기는 포로 수용소에서 반공 포로들을 돌아보는 이승만 대통령 1952년 1월 6일. 또 똑같이 한국전쟁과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제12, 15 사단 창설 기념식 참석한 이승만 대통령. 이렇게 쭉쭉 한번 쭉 보세요. 자, 시간이 없어서 이제 이 사진하고 밑에 이제 내용만 이렇게 비춰드립니다. 자, 빠르게 가겠습니다. 요가 마지막이네. 이승만 대통령의 이모저모의 여러 가지. 이승만 대통령이 경무대 뒤뜰에서 장작을 패고 있는 모습을 사진에 담았네요. 장작을 패고 있는, 여기는 뭐 도끼를 들었는데 금도를 든 것 같네요. <laughs> 또 경무대에서 손수 정원수를 가꾸는 이승만, 정원수를 이 나무 가꾸고 하는 거 이런 거 저도 좋아하는데 이승만 대통령도 참 좋아했네요. 여기서 집무실에 손수 타자치는 이승만 대통령.
부산국제시장을 돌아보고 있는 이승만 대통령 1956년 3월달에요. 또 영주 부석사에서 프란체스카 영부인과 함께한 이승만 대통령, 안중근 의사동상에 헌화하는 이승만 대통령. 또 여기는 사진이 희미하죠. 4월 4.19로 국민이 원한다면 대통령직을 물러나겠다고 하야 성명을 발표하고 경무대를 떠나는 이승만 대통령이랍니다. 아, 얼마나 마음이 이때는 아팠을까요? 예. 국립 이제 이승만 대통령은 국립현충원에 안장을 하셨고요. 여기는 저기 사진 쭉 보면은 이제 저기 이때 이제 국민현충원 사진이 뭐 이게 비쳐가지고요. 비쳐가지고 잘 사진이 비쳐서 사람 지나가는 것까지도 다 보이고요. 오늘은 여기 이승만 대통령 별장 찾는 사람들이 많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마스타 TV였습니다.